말벡은 과거에 프랑스의 보르도와 루아르 지역에서 많이 재배되었으나 해충과 곰팡이 질병에 취약한 단점으로 인해 까베르네 소비뇽과 메를로 등 인기 품종에 밀려 사라져갔는데요. 프랑스에서 고전하는 말벡은 19세기 중반 아르헨티나로 넘어가고 이곳의 따뜻한 기후와 높은 고도의 포도밭에서 프랑스에서 보였던 단점이 전혀 나타나지 않으면서 진가를 발휘합니다. 말벡은 진하고 선명한 색감, 적당한 산미, 부드러운 과일향을 지녀 마시기 무난한 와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보통 블랙베리, 검은 자두 등의 검은 과일 풍미를 가지고 새 오크에서의 숙성을 통해 정향, 바닐라 등의 향신료 풍미도 더합니다. 대표 생산지인 프랑스의 까오르와 아르헨티나의 멘도사의 와인을 비교하면 대체로 까오르 와인은 색상이 짙고 검은 과일 향과 커피, 감초, 그리고 흙내음이 느껴지는 소박한 스타일입니다. 반면 멘도사 와인은 붉은 루비색에 검은 자두, 체리, 라즈베리 등 붉은 과일 향과 바이올렛 꽃향기가 더 두드러지고 바닐라와 초콜릿 등의 풍미가 느껴지는 주시한 스타일입니다. 말벡은 음식과의 페어링이 어렵지 않습니다. 특히 허브와 향신료로 시즈닝하여 훈연한 육류 요리와 가장 잘 어울리죠. 자세한 내용은 링크한 풀 버전을 참고해주세요.